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오월 첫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 기간 동안 개인 지방소득세 신고 지원을 위한 도움 창구를 운영합니다. 거창군은 거창 창포원 야간경관 개선 사업을 완료하고 오월 일일부터 시범 점등에 들어갑니다. 거창군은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오월 십일일까지 거창 푸드종합센터에서 할인 쿠폰 행사를 개최합니다. 거창군은 예비 청년 귀농인들을 위해 웅양 청년 귀농인의 집 입주자를 오월 이십일까지 모집합니다. 거창군은 지역 내 청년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창뉴스 오월 첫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이 거창군 남상면에 위치한 승강기 인재개발원에서 현판식을 열고 승강기 전문인력 양성시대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거창군 새마을회는 남상면 어울림마을 다목적센터에서 새마을운동 제창 오십오 주년 제십오 회 새마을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은 거창사건 추모공원에서 제칠십사 주기 거창사건 희생자 합동위령제와 추모식을 봉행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한국승강기 안전공단이 거창군 남상면에 위치한 승강기 인재개발원에서 현판식을 열고 승강기 전문인력 양성시대의 개막을 알렸습니다. 이날 현판식에는 구인모 군수와 행정안전부 안전정책국장, 고성균 한국승강기 안전공단 이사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승강기 인재개발원은 지난해 승강기 산업복합관으로 문을 연 이후 승강기 전문교육과 소방대원 안전교육 등을 실시해왔으며 산업 현장에 바로 투입 가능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핵심 교육기관으로 자리매김할 계획입니다. 구인모 군수는 거창군과 인재개발원이 협력해 승강기 전문 인력 양성과 산업 생태계 조성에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승강기밸리 조성 사업을 통해 알앤디 센터와 시험타워 등을 구축했으며 앞으로 생산, 연구개발, 교육훈련 기능을 고루 갖춘 완성형 승강기 산업단지로 도약할 계획입니다.
거창군 새마을회는 남상면 어울림마을 다목적센터에서 새마을운동 제창 오십오 주년 제십오 회 새마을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구인모 군수를 비롯해 주요 단체장과 새마을 남녀 지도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고 새마을운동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경과 보고, 우수 지도자 표창 및 기념장 수여, 새마을운동 우수마을 시상, 기념사, 격려사, 축사, 새마을운동 실천 결의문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최성기 거창군 새마을회 회장은 기념사에서 새마을운동이 새로운 시대의 국민적 염원을 담아 한층 새로워진 활기찬 국민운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 구인모 군수도 격려사를 통해 일선 현장에서 묵묵히 봉사하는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며 더 살기 좋은 거창을 만드는데 새마을회가 앞장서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거창군은 거창사건 추모공원에서 제칠십사 주기 거창사건 희생자 합동위령제와 추모식을 봉행했습니다. 행사에는 구인모 군수를 비롯해 과거사 관련 업무지원단장과 경상남도 행정부지사, 국회의원과 유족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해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추모식에 앞서 거행된 합동위령제는 전통 제례의식에 따라 엄숙히 진행됐으며 초헌관에는 신성범 국회의원, 아헌관에는 구인모 군수, 종헌관에는 이성열 유족회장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올해 추모식에서는 신원초등학교와 거창여자중학교 학생들이 직접 참석자들에게 추모 리본을 달아주는 행사와 함께 헌화와 분향에도 참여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날 추모시를 낭송한 학생 대표는 희생자 칠백십구 명 중 절반 이상이 어린이였다는 사실에 가슴이 더욱 아프다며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최근 신성범 국회의원을 비롯한 여야 의원들이 공동 발의한 거창사건법 전부 개정안이 이번 제이십이 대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첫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